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차예상도 맛집 갓차입니다. 최근 외신을 통해 2021년 출시될 신형 스포티지 위장막 사진들이 포착되었습니다. SUV가 트렌드인 요즘 기아차는 현대 투싼과 직접 경쟁하는 신형 스포티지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위장막 사진을 바탕으로 한 스포티지 풀체인지 후측면 예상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갓차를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후 최신 예상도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신형 스포티지 후면은 이전 세대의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보다 정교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변하겠습니다. 테일 램프는 K5처럼 가로로 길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새롭게 바뀌는 기아차 엠블럼이 그 아래에 배치되겠습니다. 위장막 사진에 따르면 번호판은 트렁크 하단에 자리할 예정이고요. 후면은 볼륨감을 강조하면서 측면의 근육질 캐릭터 라인과 자연스럽게 이어지겠습니다. 현대 투싼이 날카로운 선과 면을 강조한 디자인을 보여줬다면 신형 스포티지는 K5처럼 굴곡진 면과 볼륨감으로 그 캐릭터를 강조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포티지 풀체인지는 출시 후 투싼과 대비되는 새로운 디자인을 통해 국내 준중형 SUV 시장에서 새롭게 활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스포티지 풀체인지 후측면 예상도가 완성되었습니다. 예상도는 갓차, 신차 살 땐 개차. 지금 신차 할인 정보 앱 개차를 설치하시고 구매 상담 신청 후 추천 코드에 갓차를 입력해주세요. 차량 구매 시 특별한 상품을 드립니다. 풀체인지 이전과의 비교 모습입니다. 현대 투싼과 비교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컬러 예상도입니다. 스포티지 풀체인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저는 새로운 예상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상도 맛집 갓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